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게송명상 관찰자를 관찰하라. 금주의 게송입니다. 가자 가자 건너가자, 완전하게 건너가자, 깨달음을 성취하자. 네, 금주는 또 행선을 연습하겠습니다. 이렇게 일주일 단위로 한 주는 행선, 그 다음 주는 주선, 그 다음 주는 좌선, 그 다음 주는 와선, 이렇게 골고루 연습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걸어다니면서 하는 참선, 행선이라 그러죠. 행선의 게송, 가자 가자 건너가자, 완전하게 건너가자, 깨달음을 성취하자. 원래 이 범어는 까떼가떼 빠라가떼 빠라쌍가떼 모디스와라는 말이고, 한문 반야심경에서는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이렇게 번역을 했죠. 까떼가떼 빠라가떼라는 것은 가자가자 건너가자, 빠라쌍가떼는 완전하게 건너가자, 보디스와가 깨달음을 성취하자 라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요새 코로나19 겪으면서 이걸 많이 느끼죠. 나만 해탈했다고, 나만 병고에서 벗어나 있다고 자유로운 게 아니다. 진정한 해탈은 나도 해탈, 너도 해탈, 모두 해탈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구상의 인류가 대부분이 백신을 맞고 코로나19에서 벗어나야 여행도 마음대로 다니고 식당에도 마음대로 다니고 사람들 모임도 마음대로 갖고 이럴 수 있는 거지, 나만 괜찮다고 이게 안 되잖아요. 그것처럼 몸과 마음 아바타라 관찰하고 해탈하는 건데, 이거를 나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할 수 있도록 권장하는 내용입니다. 이게 가자 가자 건너가자, 저 해탈의 세계로 완전하게 건너가자. 더 이상 속박의 세계에 머무르지 말고 그래서 깨달음을 성취하자 하고, 이것은 나도 해탈, 너도 해탈, 모두 해탈을 얘기하는 거예요. 모두 해탈해야 됩니다. 모든 사람들이 백신을 맞아야 <laughs> 해방이 되는 거예요, 코로나19에서. 그것처럼 모든 사람이 해탈해야 그것이 찐 해탈이다. 그게 진정한 해탈이지 나만 또는 너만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가자 가자 건너가자. 가자 이거에 가자. 어디로? 해탈의 세계로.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마하반야 바라밀을 구념 심행해야 됩니다. 그래서 경전의 제목이 마하반야 바라밀다 심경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안전하서나 마하반야 바라밀, 오나가나 마하반야 바라밀, 자나깨나 마하반야 바라밀, 죽으나사나 마하반야 바라밀, 이게 가는 거죠. 그래서 행선 연습할 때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발을 걸 때마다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는 겁니다. 또는 뭐 마하, 반야, 바라, 밀 이렇게 해도 돼요. 그거는 자기의 걷는 속도 또는 마음의 속도에 따라서 얼마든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행선 연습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아바타가 걸어간다.
아바타가 걸어간다.
아바타가 걸어간다.
아바타가 걸어간다.
아바타가 걸어간다.
아바타가 걸어간다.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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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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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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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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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을
마하반야바라밀을
염하고 들을 때
염하고 들을 때
이 성품이 어떤 건가?
이 성품이 어떤 건가?
어떻게 생겼을까?
어떻게 생겼을까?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